올해 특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올해는 대회가 3일간 더 연장이 되었습니다. 이 3일간 연장되는 것은 클럽팀이 있었고요. 또 학교팀 우승, 준우승팀이 왕중왕전을 개최를 합니다. 그리고 경기 수가 많이 증가가 되었습니다. 1151개 경기에서 1235경기로 84경기가 증가가 되었는데요. 준비 사항으로는 우리 시설 보완을 했고요. 관람석 증설이라든지 차양막을 설치를 했습니다. 그리고 폭염 대책으로 대형 선풍기를 비치하고 얼음을 비치하는 걸로 됐고요. 주차장을 한 105명 확보하고 여기도 인력을 한 141명 배치를 했습니다. 이게 한국에는 FC맨하고요. 방탄소년단이 올 예정입니다. 그래서 방탄소년단은 지금 현재 최고 인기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일본에도 이렇게 있습니다. 일본에도 있고 필리핀에도 호치민 또 경주 세계문화엑스포 개최를 계기로 한국과 베트남 간의 문화교류 교류를 확보하고 또 경주 역사문화라는 콘텐츠를 활용해서 한국 문화의 세계화의 기틀을 마련하고자 합니다.
블록 해가지고 동네 해가지고 경기 안 할 때.